Happy birthday 살 거야?
원래 이렇게 작았나 앨범이? <gasps> 대박. 어머, 늠름하게 서 있는 것 좀 봐. 귀여워. 짠. 제발 초록색 두 개 주시면 좋겠는데. 아, <laughs> 초록색 하나 주셨네. 저는 초록색 버전을 더 좋아하걸랑요. 안경 쓴 동훈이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귀여워. 비가 와가지고 기분이 살짝 다운되어 있어요. 근데 앨범이 왔어. 그래서 기분이 좀 나아졌어요. 그 뭐지? 이제 부적을 문지를 힘이 없어. 제발 이거 오빠차 나왔으면 좋겠는데. <gasps> 어떡해 어떡해. 미친. <gasps> 너무 좋아. 아, 이거 있는데 없어. 여기서 오빠차가 나왔네? 아, 이거 없는 건가? 아니야, 있을걸? 그래도 좋아하는 착장이 초록색 앨범이어가지고 초록색 앨범을 두 개 받았으면 해서 주문 메시지에다가 초록색 어쩌고저쩌고 적었는데 바쁘셨나보다.
아, 더워. 이게 작년에 여름에 찍은 영상들 보면 선풍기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안 틀고 영상을 찍고 싶었어. 근데 더워서 안 되겠어요. 헐, 오늘 핑크 셔츠 완전 많이 나온다. 헐, 미쳤다. 나는 왜 이런 사랑 나나나. <gasps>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왜 <gasps> 이렇게 세트 세트로 나와? 기분이 좋게. 미화당 팬싸가 떴더라고요. 마지막 앨범은 하나만 사야지. 나 다 뽑았나 지금? 오케이. 아마도 내일도 그대는 나는 왜 이런 사랑 이런 모습이고. 그럼 가사 모르겠다. 아, 나 또 이거네. 아, 이거 또 나왔네 이거? 아, 아이고야. 귀엽다. 이거 또 나왔네. 나 이거 birthday 갖고 싶었는데? 필름 접 탱구리. 그래도 행복한. 그래요. 저는 이렇게 포카를 찾는 게 좋아요. 앨범 한 번 더 보고 그러면서 벽에다가 이거 붙여놔야겠다 오늘. 이거 벽에다 붙여놓을 거예요. 교환을 해야겠다. 그치. 미친. 심지어 두 장이야. <laughs> 뭐야? 아, 이거 꽃받침 난리가 났네? 꽃받침 풍년이에요? 나 회실 처음 나와봐. <gasps> 근데 몰랐는데 넣다가 뭐 개웃기다. 저 중에 하나는 오파차와 교환할 수 있지 않을까? 설마 너도? 넌 아니네? 넌 두 장이었으면 안 보내. 그럼 제가 뭐가 되냐? 이런 말은 삼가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이 착장을 좋아해서 그래요. 저것도 물론 너무 예뻐. 제가 하나에 꽂히면은 그거만 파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시죠? <laughs> 아시죠? 이러고 있다. 바이니 어디 갔냐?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앨범이 있길래 했는데 그거를 다 받아가지고 신나라에서 4개가 한꺼번에 왔어요. 근데 뭔지 몰라서 진짜 랜덤, 앨범도 랜덤이고 버전도 랜덤이고 그런 앨범깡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100이다 100. 우와. <gasps> 아, 이건 중복이 어떻게든 뜨는구나. 우와, 근데 이건 처음 보는 저거야. <gasps> 어머. 어머, 귀여워. 와, 근데 진짜 이거 앨범 진짜 오랜만이다. 와, 진짜. <gasps> 뭐야. 이것도 봉투 만들기가 좋은 재질이네. <gasps> Good이에요, good. Good. Good이라고요. 예. 예, 예. 그 다음. <gasps> OUTRO다. 아, OUTRO 제발요. 네. 에이, 설마. 나 OUTRO는 그 폴라도 다 모았는데. 어떡해, 어떡해. 하다 보니. 와, 근데, 와, 대박이다. 이건 진짜.
우와, 이거. 안녕, 오빠. 이렇게 두자, 그냥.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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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낯이 있는 저기냐? <gasps> 아무튼. 아이씨. 아, 뭐야. 나 저기일걸? 저기 아닐걸? 그려, 아니야. 그래, 아니야. 오케스트라를 좀 깡을 해야 되는데. 이거 말고 가루 말고 그게 저희 갈망인데. 어머나, 아닌가 봐. 어머나, 저거 저긴가 봐. 처음 나온 건가 봐. Good이에요, good. 뭐지? 어우, 뭐야, 밀크야, 저기야? 다크야? 초박이네요. 대부는 없더라고요. 근데 100은 아직도 판다요? 되게 많이 저기 했나봐. 뽑았나봐. 이거 밀크인가? 밀크에 포카가 뭐가 있었더라? 제발 폴라. 폴라가 제가 뭐가 있냐면 제가 저기를 안 했잖아요. 105점 두 벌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없는 게 되게 많단 말이죠. 자, 1, 3, 아니 1, 2, 3, 4, 5, 7, 11, 12, 13, 15, 16, 17, 18, 20, 22, 23, 24, 26, 27, 29, 30, 32. 어쨌든 되게 많아요. 이쪽만 뒷번호만 피하자. <laughs> 이 가디건 진짜 많다. 뒷번호만 피하자. 이 신기하게 이제 105가 없다요? 아니야, 그래도 105 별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놀랍게도 지금 아침 8시 21분인가? 오늘 왜 이렇게 신나지? 월요일이에요. 월요일이에요. 응? 자.
없지? 다 나왔지? 오랜만에 볼까? 아, 밀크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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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본 것 같아. 앨범 만드느라. <laughs> 아, 앨범 만든대. 저기 저거 뭐야. <laughs> 봉투 만드느라. 헛소리가 나오는구나. 야, 이거는 지금 몇 번째 나오는 거야? 너무 반갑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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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두꺼워? 그건 아니고? <gasps> 뭐야? 뒤늦게 라이트 드볼 가나요? 는 무슨. 엥? 저 뭐야? 있네? <laughs> 오케이. 56번 없다. 와, 볼레로가 떴네, 나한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볼레로는 이렇게 두 개가 되었습니다. 와, 저 G 나와서 좋아하는데 저게 중복이었네. 오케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이야, F 왔어. 그래요. 이제 무슨 저기 이제 버전 의미가 뭐가 있겠어. 이거 까고 있으니까 되게 활동기인 것 같나 아직도? 이거는 세 번째 나오고, 근데 지금 이게 다 드볼에서 이거 의미가 없네. 예, 이것도 있고. 우와, 또 벌코 나왔다. 미친 거 아니야? 오. 어? 어. 예, 예, 예. 그러네요. 불고기 또 나왔네? Good이에요, good. 생일 선물로 받게 돼서 오랜만에 앨범을 깡을 해봤습니다. 이걸 5월 9일에 찍고 있는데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